두 번째는 저희 경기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 중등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보건교사 합격자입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 거라는 생각을 사실 못했는데 벌써 또 눈물이 나려고 하지만 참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, 삼 년여 동안에 이렇게 가, 걸어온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선생님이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, 저는 그분과 약간은 다른 어, 제가 느꼈고 제가 어, 교수님으로부터 정말 절실하게 배웠던 그 모든 것, 그리고 저의 실수들 이런 걸 좀 나눠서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어, 최대한 빨리 이런 합격의 길에, 보건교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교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이렇게 직강에 나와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간의 공백기가 많았어요. 어, 한 달짜리 기간제 교사를 세 번 뛰었어요. 왜냐하면 일 년 동안 직강을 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너무나 어려워서 어, 그 부분을 다 메꿔야 하-, 했던 상황이고, 아, 저는 애가 둘이 있습니다. 일단 이번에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육 학, 여섯 살인 아들과 딸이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가정을 이루어야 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렇게 기간제를 했고요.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, 육 개월간 또 기간제를 삼월부터 칠월까지 한 후에 공부를 해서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생각해보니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됐네요. 삼 년이니까. 이천이십이 년에 교수님을 처음 만나 직강에 자리해 왔고, 그 전까지는 십이 년 동안에 이제 간호사 생활을 했습니다. 저는 어, 여기 오면 무조건 합격할 줄 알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체력 신경 쓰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냥 새벽에 가방을 들쳐매고 그 안에 모든 책을 넣어서 이 직강 노량진까지 두 시간에 대-, 걸리는 시간을 항상 아침부터 와서 저녁 열 시까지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십이 년 동안에 간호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제 체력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 어, 항상 직강에 왔고 여기 안에 노량진 안에서 공부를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, 저녁 열 시까지 했지만 정작 지금 떠올려 보니까 공부한 시간이 많지 않아요. 어, 너무 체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오전 시간은 거의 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직강 들었던 선생님들이 저한테 어, 선생님, 그 뭔가 공부에 대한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차라리 좀 더 늦게 와서 공부를 하는 게 어떠냐. 그런데 그때는 불안했던 것 같아요.
나는 지금 아이도 시부모님께 다 맡기고 오로지 공부만 하겠다고 가방을 들쳐매고 왔는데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새벽부터 저녁까지 여기에 정말 올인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 불안감이 높았기 때문에 그렇게 체력은 신경 쓸 겨를보다는 지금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인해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혹시 저와 같은 상황이 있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무조건 체력 관리 먼저 시작하셔야 돼요. 지금 하셔야 후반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좀 더 자신의 몸을 내 상태는 어떤지 체크하는 걸 먼저 일 번으로 추천드리고요. 두 번째는 저는 삼 년의 기간을 공부했잖아요. 근데 일 년 동안에 이 직강 자리에 와서 교수님의 그 강의력으로 이해가 바탕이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때 저랑 같이 직강 들었던 선생님이 저뿐만 아니라 세 분 더 계세요. 다 합격, 합격하셨고요. 그분들은 어 정말 책을 봤을 때 어 내가 이, 이해하려고 너무나 노력을 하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교수님께도 당연히 물어봤고요. 또 그리고 자신이 이런 인터넷 같은 데서 다 왜 이 원리로 됐을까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선생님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일일이 다 찾아봤어요. 저는 처음에는 '아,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?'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렇게 찾아봤기 때문에 내 머리에 뇌리 안에 남겨져 있어서 그것이 기반이 되어 마지막 후반까지, 그리고 저같이 이제 삼 년의 길을 기-, 가게 된다면 다 남아있는 자료가 되더라고요, 이게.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의 믿고 그 강의력으로 또한 교수님께 항상 물어, 물어보면서 이게 왜 이러는지, 특히 성인, 아동, 여성, 이거는 그 원리를 안다면 충분히 양은 많지만 그거를 내가 다 습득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그 같이 이렇게 직강을 들었던 선생님들이 항상 교수님한테 쉬는 시간이면 책을 가지고 와가지고 교수님 저번에 이 시간에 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이해가 안 돼요. 그럼 교수님 그때 다 설명해 주세요. 이거는 처음부터 이렇기 때문에 이렇다 하면서 하셨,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때 제가 물어보진 않았지만 꼽사리 껴서 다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게 기반이 돼서 그게 이해를 저의 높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제가 공부할 때 어, 어려웠던 부분이 그것이 다 기초가 돼서 지금까지도 다 기억이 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교수님이 항상 구조화, 이 처음부터 항상 성인과 여성 뭐 이렇게 시작을 하면 시작부터 지역도 그렇지만 시작부터 다 떠올리게 하시잖아요. 그 구조화. 그게 하, 정말 너무 어렵다. 진짜 힘들었어요, 저는. 왜냐하면 침대에 하루 저녁 열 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가서 누웠어요. 그럼 교수님이 떠올려야 된다. 그래서 하, 일단 누워가지고 아, 오늘은 뭐 했지? 하면서 그 가지를 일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을 굵은 가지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아, 그럼 그 안에 이게 뭐가 있었지? 뭐가 있었지? 이런 연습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거는 음, 이천이십이 년에만 했어요, 사실. 왜냐하면 음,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, 사 년에는 저는 육아도 계속 했기 때문에 어 그거를 계속적으로 하기는 체력적으로나 어 기간제 교사를 계속적으로 하면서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했던 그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오 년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구조화를 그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, 삼 년, 사 년에도 충분히 그런 부분들이 내가 굳이 떠올리려고 하지 않아도 내 뇌리 안에 이게 다 그냥 뭔가 이렇게 다 남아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을 믿고 교수님 수업 시간 항상 시작하실 때 구조화를 시작한다? 그럼 저도 항상 떠올려야 돼요. 그리고 정말 저는 지하철을 이게 한 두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항상 타고 다니고 이랬거든요. 그럼 그 순간에도 졸 때도 많았죠. 그런데 최대한 그 시간에 그날 배운 것들 구조화해서 교수님이 어떻게 구조하라고 하셨는지 그거를 다 했기 때문에 어, 이 모든 그 방대한 양들이 제 기억 안에 남아있고, 그래서 시험 볼 때 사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시험 볼 때 뭘 적었는지 기억 안 나요. 근데 분명 교수님이 알려주었고 삼 년 동안에 이게 차곡차곡 쌓였던 것들이 그 안에서 키워드가 되어서 다 답으로 현출되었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수가 나와서 합격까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, 그럼으로써 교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들 먼저는 이해를 기반으로 하-, 처음 초반에는 이해를 기반으로 하시고 구조화는 안 되더라도 꾸준히, 사실 그거 정말 힘들지만 지금 하시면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맞습니다. 왜냐하면 이 많은 양을 어떻게 우리가 다 외우겠어요. 정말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셨지만 정말 이 그 뚫린 두 개다가 물이 계속 새듯이 정말 계속 넣긴 넣지만 뭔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안에 어딘가에 우리 기억 안에 다 남아있더라고요. 그렇게 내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시험장 안에서 다 나온다고 확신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제가 교수님한테 정말 감사드렸던 게 첨삭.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저의 기억에 어, 그날의 강의 직강이 끝나고 정말 많은 숫자의 그 선생님들을 하-, 한 명 한 명을 다 첨삭을 다 시간을 교수님이 식사도 안 하시고 진짜 김밥 한 줄 뭐 이런 걸로만 가지고 뭐 드시면서 저희 거 채점하셔서 한 명 한 명을 불러다가 이렇게 너는 이렇게 이 선생님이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던 그 부분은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. 저는 음, 처음에 이렇게 답을 적을 때 제 생각대로 적었어요. 키워드 없었어요. 그래서 교수님이 아, 이거는 뭔가 반성회 하듯이 적은 것 같다. 근데 그거보다는 전문가적인 그런 키워드가 있어야 이렇게 채점을 할 때 그것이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책에 있는 단어로 꼭 외워라 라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. 이렇게 첨삭 일일이 매, 매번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처음에는 정말 <laughs> 제가 말, 말하건대 거지 같은 답안이었지만 <laughs> 정말 막판에는 이렇게 합격을 할 수 있는 답안까지 이루어갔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다져놨기 때문에 그때는 떨어졌을지라도 어떠한 사실 떨어졌을 때 어 사람마다의 뭐 상황이 다르잖아요. 이 뭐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떨어졌을 수 있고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내년을 더 기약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처음을 이렇게 잘 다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, 사 년에 드디어 제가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자신감 없었어요. 그래서 교수님이 항상 저한테 "자신감을 가져라. 어, 할 수 있다." 이 말이 하, 제가 할 수 있을까? 그때 이천이십이, 이십삼 년까지는 안 되었는데 이십사 년에는 뭔가 그 기간제를 육 개월을 하고 칠월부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감, 그게 먼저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평안. 내 마음이 편해야 내가 보는 이 책들이 내 머리 안에 있어요. 불안하면 봐도 이게 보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시간만 가는 것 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막판에 이천이십사 년에 공부하는 시간 따져보면요. 아침 아홉 시부터 그리고 뭐 저녁 다섯 시? 그게 구월까지는 그렇게밖에 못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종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교회 가서 항상 저는 있어야 되는 사람이어서 그런 시간을 할애해야 했고, 그리고 육아를 제가 또 해야 했고, 그리고 시, 그래서 시월부터 드디어 신랑이 좀 더 더 적극적으로 도와줘서 그 후에 이제 시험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. 정말 집중해서 내가 하는 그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, 그리고 꼭 체력 관리하세요. 정말. 이게 내 체력이 있어야 공부도 할 수 있고 아프지 않고 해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 볼 때까지 어떤 상황 생길지 몰라요. 저는 교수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그때 코로나였잖아요. 저희 가족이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모두가 걸렸어요. 저 빼고. 그래서 저는 갑자기 집에서 나가야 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시험 직전에 모두 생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체력 관리 꼭 하시고 항상 모든 상황 자신이 내가 할 수 있다. 제가 했으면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저는 충분히 자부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자신을 믿고 교수님의 말을 믿고 이렇게 나가신다면 분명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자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